에이 기마리. 사미라 궁에 저지불가는 오바고 그냥 이거 효과를 달아주자. 투사체 다 파괴시키는 거. 이 총알로 다 이렇게 파괴시키는 거야. 좀 괜찮은 거 같아. 대신 스턴으로는 끊을 수 있고. 괜찮은데? 진짜 괜찮은데 좀 이거는? 판테온 이런 건 끊기고.
미친년.
아니 왜요? 진짜 사미라 해보지도 않고서 진짜 개역겹네. 나 아칼리 해봤어. 존나 사기더라고. 그러니까 W를 다른 효과로 바꾸는 거야 대신에. 여기 투사체 파괴 없애고 궁극기에다가. 구질구질해 얘네. 뭐 아칼리 반속. 와, 어우 쉣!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됐다. 아니 그건 좀 오바고. W 그냥 모르겠다. 일단 궁극기에는 투사체 막는 거 있어야 돼. 아니 총알을 사방으로 이렇게 쏴제끼는데 그 투사체 그거 다 부서져야지. 어? 이게 무슨 지옥불난사야. 그냥 난사지. 어? 카타는 칼이잖아. 쌈이란 총이라고요. 꼬면 총 쓰던가 카타도 씨발.
사미라 OP돼서 맨날 밴당하면 넌 바로 다사빙이야. 원챔 충년아.
지랄하네. 얘파 씨발 나 다른 거 보여줄게. 아 씨발. 그렇지. 야, 스톤 걷다 빼면 어떡해. 나이스! 좋습니다. 돌아왔다. 야, 이 개새끼야, 뭐해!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이제 파멸적인 연승 갑니다. 아, 오늘 진짜 낮에 왜 이렇게 못했지? 나뿐만 아니라 전판까지만 해도 진짜 거의 다이아 4급의 원딜러였어. 아, 씨발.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아니, 루시안 bottom 보내면 카이사 키워놓을 것 같은데?
엠프로 치킨 먹으면 100만원.
아, 씨발, 슬로우가 여기까지 묻어?
흔들리지 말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나이스! 카르마! 에이, 아, 이거지! 음아야, 지렸다. 좋았다. 아, 이걸 사네?
사 엘사 티리비.
아, 씨발.
라키안 몬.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평화가 함께하시길.
그렇지. 그렇지. 아, 이 새끼들 나만 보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난 모든 걸 쏟아붓는데? 아, 죽여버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렇지. 좋아요. 나한테 다 쏟아부으면 쓰나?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진짜 다 쳐맞았네?
타이를
<laughs> 미안하다. 아니, 레넥톤 씨발. 나 쟤네 팀에서 똥 싸고 적 가서 캐리했네. 이거 씨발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건데? 아!
가엔.
아! 캐리.
제압되었습니다.
와, 왜 이렇게 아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 더블 킬.
돈도 많았는데.
울트라 메가 캡숑 파워.
어? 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트리플 킬. 제압되었습니다.
어?
마무리.
와, 씨발, 다이나 지렸다. 이거 비비나?
아, 씨발. 아니, 미친. 아니, 이게 딜 뭐야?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제발 사라져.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적 더블 킬.
이거 못 막나? 못 막겠지? 아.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어? 억제기 나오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아, 근데 불알 날라간 게 좀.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막아! 막아!
킬.
웨인스! 잠깐, 이거 끝내나?
마무리.
끝낼 수 있나, 이거? 아, 씨발, 못 끝낼 것 같은데? 아, 미드 1차도 못 밀었어, 씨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해야돼, 해야돼. 몸으로 비벼, 그냥.
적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해!
마무리.
어우씨, 노트로 떨어졌는데? 빨리, 해야돼, 해야돼!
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겼다. 와, 이거를. 캐리. 와, 씨발, 이걸 이기네. 와, 이거 다이애나가 좀 잘했다, 이거는. 와. 원딜 차이죠? 특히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아, 알았네? 뭘, 징크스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그냥 걸어가고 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쳤나봐. 어? 엇가지 마세요.
죄송한데 갑자기 소리 지르는 것 좀 안 해주시면 안 될까요? 공부에 방해돼요.
괴물쥐 한장판 단가 얼마인가요?
미안합니다. 그건 좀 힘들어요. 아, 야미. 오우, 쉣! 아니, 앨리스 이렇게 잘해.
얘걸 돈이 아닌지요.
방장이나 저나 시청자나 정상인이 하나도 없네요.
아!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딜 최대한 했는데.
니가 왜 대답해?
아, 이렇게 못 맞춰, 스킬을. 와, 사이러스. 아이고, 진짜 어거지로 잡네, 저거. 어?
적을
그렇지. 아, 여기서 방금 그랩이랑 아리 스킬 피하는 디테일.
정상인이 하나도 없네요.
나름 신경.
아유, 이 자꾸 내 방송에서 씨발 소리를 지르지 말래. 내 방송 하루 이틀 봐? 어? 그래서 볼륨을 줄여놔요. 아니 씨발 롤하면서 어떻게 나긋나긋 하냐고, 특 원딜을. 아, 내가 뭐 어? 서포터 이런 거 하면 소리 안 지를 수 있는데 원딜이 안 돼 그게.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 나 정말이야.
아, 야미. 아, 씨발!
저에게 가장 재미를 주시는 분에게 상담 한번 받아보고 싶었네요. 우우 담에 크게 후원하러 올게요.
톡 톡 톡 톡. 그렇지 그렇지.
더블 킬.
아씨, 바보 연기. 아, 별론데? 앙!
처치했습니다.
우리 타워야. 정말 올랐었는데.
아, 씨발 이거 왜 맞아?
적을 학살
아니, 아, 매우 걸맞네 이게. 아, 확 걸만한 애가 없는데.
학살
아,
날려버리는
적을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더블 킬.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이유는 없어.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망가!
바이바이.
어씨, 빼놨어 빼놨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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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나 내가 뺏었다?
아, 나 정말이야. 소용없다니까.
아, 뭐가 안 되냐 조합이. 아, 진짜 씨발 속 터지네. 아니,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룰루 대박이네.
적은 전장.
아니, 아, 진짜.
이유? 그런 게 왜 필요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씨발, 궁을 너무 너무 늦게 썼다. 앞에 있는 것도 맞출라 한 건데. 아니, 미니언 고치 뭐야! 아니, 진짜 미치겠네?
날려버리는데 생각 따위.
아, 왜 안 바뀌어, 이걸로?
Triple kill. Double kill.
아, 씨발. 아,
농담이야. 그래봤자 소용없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이, 씨발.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
아, 이렇게 못하지? 아, 씨발, 답답하네.
케어픽 결승전보다 재미나네요.
아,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씨발. 아, 족같다.
부모님은 늘 내가 정착하길 바라셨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야미. 또 맞아, 또 맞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됐어.
더블 킬.
왜 이렇게 잘 끌어?
넌 좀 재밌겠는데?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
나이스. 오우, 쉣! 아, 쉔 좋아.
보는 게 나라니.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좋아. 아, 씨, 드디어 이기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주 깔끔하네요. 아, 노틸. 아, 노틸 예술이네. 아, 이런 서포 다이아 2에서 찾기 힘든데.
난 승리가 정복을 위해 달리는 것.
오, 쉣.
전장의 지배자.
왜 안 보이지? 궁으로 때리면 그 파랑색으로 뜨지 않나? 제발! 아, 까비. 아니야, 깬다. 아, 변이!
썰 중입니다.
아, 아니, 이 새끼 어디, 언제 깔았어, 박스. 아, 빨리 끝내버려. 아, 이렇게 구질구질해. 못하면 져야지. 캐리. 너 화장실 좀. Carry, carry, carry! 10 carry!